사무엘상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아이 사무엘에게 엘리 제사장의 가정에 대한 심판을 알려주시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듣기에는 너무나도 어렵고 두려운 말씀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어려운 말씀을 엘리 제사장 집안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기 때문에 참 두렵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어, 엘리 집안을, 어, 엘리 집안의 심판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시겠다 하셨는데 거기 십일 절 말씀 보면요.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릴 것이다. 두 귀가 울린다. 어, 이, 이 우, 귀가 울린다라고 하는 것은요, 충격적인 소식에 귀가 쟁쟁쟁쟁 소리를 낸다는 거죠. 우리도 어, 놀라운 소리를 들으면 귀에서 한참 이게 생각이 나는 것처럼 귀에서 그냥 계속 맴돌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참 감당할 수 없는 충격적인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사건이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이루실 것이다. 십이 절 말씀은. 그런데 이런, 이런 심판을 정말 남김없이 다 심판을, 뭐 심판을 진행 못 하셔가지고 어, 남기신다거나 그런 일이 없이 다 말씀하신 거 백 퍼센트 다 그대로 행하시겠다. 하나님의 감정이 느껴지십니다. 얼마나 하나님 화나시는지 알 수 있어요. 우리도 화나면 그렇잖아요. 내가 다 할 거야. 이렇게 다. 내가 너에게 말한 거 내가 다 그대로 할 거야. 그만큼 감정이 지금, 어, 고조가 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아이 사무엘이 듣기에는 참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런 일을 경험한 적이 없잖아요. 본 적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 말을 그냥, 어, 사무엘에게 직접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무엘도 이 말을 듣고 귀가 울렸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서 정말 마음에 막 떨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려워도 말씀으로 들어야 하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전하실 때 사무엘이 어리다라는 걸 그걸 참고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전하셨어요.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아들들의 악행을 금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이런 심판을 받는 거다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면요. 엘리 집안이 영원히 심판을 받을 것은 아들들의 지속적인 악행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이를 금하지 않았어요. 아들들은 여전히 악행을 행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아버지는 금하지 않고 애들은, 아들들은 계속 지속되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 너무나도 너무나도 하나님 멸시하는 모습에 마음이 상하시고, 이것이 쌓이고 쌓인 거죠. 쌓이고 쌓인 거죠. 우리가 한 번 넘어지면 빨리 일어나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계속해서 죄악을 범할 때는 하나님께서도 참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십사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멸시하는 아들들을 금하지 아니한 엘리 제사장의 죄악이 어떤 것으로도 속죄받지 못하겠다. 제물로도 예물로도 영원히 속죄받지 못한다. 어, 정말 그 하나님께서 그냥 막 선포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냥 끝까지 가신 거예요. 끝까지 지금. 죄악을 끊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지속적인 죄악에는 반드시 그 끝에 심판이 있다는 것을 꼭 알아야 돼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한 번 죄를 범하면, 범하면 심판이 바로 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참으시는 거예요. 그냥 묶어두시죠. 참으시죠. 그럴 때 빨리 회개하면 그 묶어두신 것이 하나님께서 덮으시고 용서해 주시는데 이걸 계속해서 죄악을 쌓으면 끝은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여 구원하신 이스라엘 백성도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도 죄를 쌓고 쌓고 쌓는 걸 하나님께서 참으시다 참으시다 결국 심판하시잖아요. 심판하시잖아요. 죄악을 끊지 않으면 심판을 받습니다. 죄악을 끊지 않으면 반드시 그 끝엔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감당하기에 너무나도 어렵고 두려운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대제사장의 가문과 가정이 심판을 받는다. 이건 뭐 상상할 수 없는 말씀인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가 감당하기에는 그 내용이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이 사무엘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말씀이라도 쭉 하시는 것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깨닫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아이라고 해서 말씀을 전할 때 가려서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말씀을 말씀대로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려워도 전해야 됩니다. 아이들이 못, 듣, 못 듣고 못 알아듣는 것 같지만 아이들도 다 알아들었습니다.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으로 딱 전해줘야 돼요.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셨다. 이렇게 전해주셔야 아이들이 제대로 알아듣습니다. 아이라고 해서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그냥 쉽게 쉽게 쉬운 말씀만 전하려고 하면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아이 사무엘에게 전하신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라도 말씀을 말씀으로 가르쳐야 됩니다. 이게 교회 교육의 기본입니다. 아이들이니까 교육은 막 그냥 어, 놀고 만화 보여주고 그냥 아이들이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들 수준에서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이들 수준에서 해야 되는 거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수준에서 해야 된다고 말씀을 줄이거나 말씀을 약화시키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말씀으로 들어야 돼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부담스럽다고 말씀이니까 이런 말씀 안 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골라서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말씀은 말씀으로 그대로 아멘으로 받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사무엘에게, 아이 사무엘에게 정말 귀가 울릴 정도로 충격적인 말씀을 주시면서도 그 아이가 그 말을 듣고 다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봅니다. 우리가 전하면 성령께서 그 아이의 마음을 붙잡아 주십니다. 그래서 들을 수 있는 거 듣고 또 깨달을 수 있는 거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삽니다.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이든지 거부하지 말고 부담스럽다고 그냥 귀 닫지 말고 주시는 말씀은 말씀으로 일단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마음에 담아두면 언젠가는 그 말씀이 내 영의 양식이 되고 그것으로 내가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주님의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